안녕하세요. 대중미디어 문화플러스 음악연구소 감각 대표이자 대중영화 전문 강사 켄입니다. 오늘의 One-Point Media Class는 영화 위플래쉬입니다. 이 영화가 원래 이천십오 년도에 개봉을 했었어요. 그때 영화관에서 재밌게 봐서 집에 와서 영화 일기로 쓴 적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다시 개봉을 했지만 아마 이천십오 년도에 이 영화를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One-Point Media Class는 최근 개봉한 영화를 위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다시 개봉했으니까 One-Point Media Class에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르는 드라마고요. 개봉 연도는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이일, 그리고 올해 시월 십팔일, 러닝타임은 백육 분, 십오 세 관람가, 마일즈 텔러와 J.K. 시몬스가 주인공으로 나오죠. 데이미언 셔젤 감독 작품입니다. 이 영화의 원작이 있는데요. 데이미언 셔젤 감독 자신이 연출한 십팔 분짜리 단편 영화 위플래쉬를 장편화해서 연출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라라랜드를 연출한 감독이기도 합니다. 위플래쉬란 채찍질이란 뜻인데요. 영화 제목이 영화 내용과 아주 딱 들어맞죠. 그리고 영화 속에서 플래처가 이끄는 밴드가 연주하는 재즈곡 제목이기도 하죠. 여러분은 이 영화가 재미있었나요? 영화는 취향이 많이 작용하니까 아마 재미없게 보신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십오 년도에 봤을 때도 그랬고 최근에 와서 다시 영화관에서 볼 때도 그렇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봤습니다. 그러면 영화 위플래쉬가 재밌는 이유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화의 특징 중 하나가 음악과 음향, 그러니까 소리와 사운드가 귀에 쏙쏙 들어오죠. 그리고 영화의 소재로 나오는 드럼이란 악기가 심장을 쿵쿵 치는 것 같죠. 이런 사운드가 영상 속에 잘 녹아들고 있습니다. 영상은 잘게 잘게 쪼개면 이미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와 이미지가 잘 어울리는 걸 영화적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즉, 사운드와 이미지의 조화가 이야기, 스토리와 잘 결합이 되었을 때 영화적이다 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보통 범죄, 액션, 스릴러 같은 장르 영화가 영화적인 작품들이 많죠. 그런데 위플래쉬는 마치 범죄, 액션, 스릴러 장르 영화를 보는 것처럼 긴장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거죠. 그러면 긴장감이 왜 생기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리, 사운드의 작용이 있고요. 이미지, 영상은 어떠신가요?
이 영화의 영상 속 이야기는 재미있었나요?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는 어디서 나오나요? 바로 캐릭터에서 나오는 거죠. 영화 위플래쉬는 캐릭터를 잘 만들었어요. 최고가 되고 싶은 드러머 앤드류, 마일즈 텔러죠. 폭언을 일삼으며 학생들의 치부를 건드려 숨은 재능을 이끌어내는 교수 플래처, J.K. 시몬스죠. 두 캐릭터 자체가 재밌죠. 캐릭터가 이야기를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재밌는 두 캐릭터의 충돌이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 위플래쉬를 보시면 재밌게 느껴지시는 겁니다. 이제 누가 위플래쉬 재밌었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밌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뭔가 멋있어 보이겠죠? 농담입니다. 원포인트 미디어 클래스를 삼 분, 사 분 정도 오 분이 넘지 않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어렵지 않고 누구나 들어도 알 수 있게 쉽고 재밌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더 하고 싶은 얘기도 있지만 처음 계획한 대로 오 분이 넘지 않게 포인트를 잡아 강의해 보자는 컨셉이니 꾸준히 한번 들어보시면 영화관에 가셔서 영화를 보시고 누구에게나 영화에 관해 멋지게 얘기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댓글은 아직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니까요. 원포인트 미디어 클래스를 들으시다가 궁금한 게 생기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원포인트 미디어 클래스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연구소 감각 대표이자 대중영화 전문 강사 켄이었습니다. 영화처럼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